에녹서 제58장. 의인과 택함 받은 백성을 위하여 마련된 축복. 나는 의인들과 택함 받은 백성들에게 셋째 비유를 말하기 시작하였다. 지극히 복되어라. 너희 의인들과 택함 받은 백성들아. 너희의 분깃은 영광으로 가득 차 있도다. 의인들은 태양빛 가운데 있고 택함 받은 백성은 영원한 생명빛 가운데에 있으며 그들의 생명의 날은 무궁무진하며 성도들의 날은 헤아릴 수도 없도다. 그들은 빛을 구하고 영들의 대주재 곁에서 정의를 발견하고 의인들은 영원하신 주님 곁에서 평안을 얻는다. 이후 의인들은 그들의 신실한 보상인 정의의 깊은 뜻을 하늘에서 발견하고 구하라는 말을 듣게 될 것이다. 태양이 지상을 밝게 비추는 것처럼 밝아져서 암흑은 영원히 사라져 버릴 것이고 무궁한 빛이 나타나 그들 일생의 나날은 일일이 헤아릴 수가 없도다. 먼저 암흑이 사라지고 빛이 영들의 대주재 앞에 서며 공의로운 빛이 영들의 대주재 앞에서 영원히 설 것이기 때문이다. 제59장. 그 무렵 나의 눈은 번개의 비밀과 빛의 그 활동의 법칙을 보았다. 번개는 영들의 대주재의 뜻 여하로 축복이 되기도 하며 저주가 되기도 한다. 거기에서 나는 천둥의 비밀을 보았다. 하늘 위에서 무엇인가가 가루처럼 부서지는 소리가 나고 지상에서 사는 집이 내 눈에 비친다. 천둥이 울려 퍼지는 소리는 영들의 대주재가 하신 말씀에 따라 평안이 될 수도 있고 축복이 될 수도 있으며 또 저주가 되기도 한다.
이후 빛과 번개의 모든 비밀이 정확히 나에게 보여졌다. 번개는 축복과 만족을 가져다 주기 위하여 빛나는 것이다. 제60장 자비와 인내로 행하여질 심판의 그날. 에녹의 생애 500년 되던 해 7월 그 달의 14일 저 비유 중에 나는 하늘의 하늘이 얼마나 격렬하게 진동하고 지존자의 군대의 몇천 몇만의 천사들이 얼마나 심하게 요동하였는가를 보았다. 그때 나는 날들의 창시자가 그 영광된 자리에 앉고 천사들과 의인들의 주위에 서 있는 것을 보았다. 격심한 전율이 나를 덮치고 공포가 나를 사로잡아 나는 더 이상 몸을 지탱할 수가 없어 앞으로 쓰러졌다. 성 미카엘과 거룩한 천사 중에서 하나가 와서 나를 일으켜 주었다. 이 천사가 나를 일으켜 주자 나는 정신을 차릴 수가 있었다. 그 군세와 우렁찬 하늘의 격동을 나로서는 차마 볼 수가 없었다. 성 미카엘이 나에게 말했다. 이런 환상 때문에 두려워 떤단 말이냐. 지금까지는 그분의 자비로 충만한 때였다. 그분은 메마른 땅 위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특히 깊은 자비를 베푸셨고 진노함이 없으셨다. 영들의 대주재가 정의의 심판을 중히 여기지 않는 자와 정의의 심판을 부정하는 자와 그분의 이름을 함부로 말하는 자에 대하여 대비되어 있는 날과 힘과 형벌의 심판이 올 때, 그날은 이미 준비되어 있다. 택함받은 백성들에게는 심판의 때의 변호가 있겠고 죄인들에게는 힐책이 있을 것이다.
즉, 그날 두 마리의 괴수는 분리되며 레비아단이란 이름의 암컷 괴수는 깊은 바다와 물의 근원 위에 살며, 그리고 베헤못이라는 이름을 가진 수컷은 가슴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황야를 붙잡고 있다. 그 이름을 디다인이라 칭하고 영들의 대주재가 만드신 최초의 사람 아담으로부터 8대째가 되는 나의 증조부 에녹이 데려간 택함받은 백성과 의인들이 사는 동산의 동쪽에 있다. 나는 다른 천사에게 이 괴수의 힘이 어떻게 하여 하루 만에 갈라져 한쪽은 바다의 깊은 쪽에 또 한쪽은 황야에 던져졌는가를 보여주도록 청하였더니, 그가 나에게 너는 인간의 아들이면서도 숨겨진 일들을 알고 싶어 하는구나 라고 말하였다. 동행하던 또 하나의 천사로서 나에게 숨겨진 일과 시작하는 일과 끝나는 일, 그리고 하늘의 일과 땅 속에 있는 일과 또 하늘 끝에 있는 일과 표면에 있는 일, 또 바람의 창고 안에 있는 것을 보여준 천사가 다음과 같은 일을 나에게 말해 주었다. 어떻게 하여 바람이 갈라지며 계량되는가? 바람의 근원은 풍속에 관하여 또 달의 광력에 관하여 어떻게 측정할 수 있는가? 정의의 힘은 어떤 것인가? 모든 별의 이름에 따른 분할과 그 하나하나의 부분이 어떻게 분할되는가? 천둥을 각각 낙뢰 지점에 따라서 또 번개가 빛나도록 번개 속에 마련되어 있는 모든 구분, 또 그것이 즉시 듣고 따르도록 준비되어 있는 한 무리 등에 대한 설명이었다.
천둥에는 휴식소가 있어 그 소리를 내는 것을 기다리도록 되어 있다. 천둥과 번개는 떨어질 수 없는 관계에 있고 한 몸이 아니면서도 영에 의하여 양자가 동시에 나가 떨어지지 않는다. 번개가 치면 천둥이 치고 영은 그때에 쉬며 양자의 사이를 등분으로 구분한다. 천둥의 창고는 모래로 만들어져 있고 그 하나하나가 내려칠 때 고삐로 누르고 있어 영의 힘으로 방향을 바꾸게 하거나 땅의 여러 구역으로 이리저리 쫓아 보낸다. 바다의 영역은 남성적이며 힘이 세고 힘껏 그 고삐로 바다를 끌어들이고 또 이와 같이 바다는 지상의 모든 산으로 보내지거나 아니면 흩어지게 된다. 서리의 영은 그것 자신의 천사이고 우박의 영은 선한 천사이다. 그것은 눈의 영을 그 힘 때문에 버려 그 독자의 영을 가지고 있다. 거기에서 올라오는 것은 연기와 같고 이름은 서리라고 한다. 안개의 영은 그들과 창고 안에서 하나로 되지 않고 안개만의 창고를 가지고 있다. 그 길은 빛나며 빛과 어둠과 겨울과 여름 중에 있고 그 창고는 빛이며 그 영이 곧 천사다. 이슬의 영은 하늘 끝에 처소가 있고 비의 창고에 착 달라붙어 있으며 그 길은 겨울과 여름에 있고 그 구름과 안개의 구름은 결합되어서 서로 거래하고 있다. 비의 영이 그 창고를 두들기면 천사들이 와서 창고를 열어준다. 그러면 그것은 메마른 땅의 전면에 뿌려지고 마른 대지 위에 있는 물과 합쳐져서 똑같이 된다.
물은 마른 대지 위에 서 있는 자들을 위한 것으로 하늘에 계시는 지존자가 대지에게 주는 자양이다. 그러기 때문에 비에는 계량하는 측량기가 있고 천사들은 그것을 인수한다. 나는 이러한 모든 것이 의인들의 동산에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보았다. 나를 따르고 있던 평화의 천사가 나에게 말하기를 이 두 마리의 괴수는 하나님이 크기에 따라 준비하고 하나님의 형벌이 헛되지 않도록 기르고 있다. 자식들은 어머니와 함께, 아이들은 아버지와 함께 해치게 될 것이다. 영들의 대주재의 형벌이 그들 위에 머물게 될 때에 그것은 영들의 대주재의 형벌이 그들에게 헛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그러는 사이에 그분의 심판이 자비와 인내로서 행하여질 것이다. 제61장 영들의 대주재를 찬양하는 자들. 그 무렵 저 천사들에게 긴 끈이 주어져 날개를 달고 북쪽으로 날아가는 것을 보았다. 내가 천사에게 묻기를 왜 저 천사들은 긴 끈을 잡고 가는 것입니까? 하니 그는 나에게 측량하려 가는 것이라고 말하였다. 동행한 천사가 나에게 알려주기를 그들은 의인들의 저울과 의인들의 끈을 가지고 와서 의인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영원히 매어 달릴 수 있게 하는 것이다. 택함받은 백성은 택함받은 백성끼리 함께 모여 살기 시작할 것이다. 이것이 신앙에 주어진 정의의 말을 강하게 하는 저울이다. 이러한 저울은 땅의 깊은 곳에 숨겨진 모든 것과 황야에 의하여 멸망된 것과 바다의 물고기가 짐승에 먹힌 것을 드러나게 할 것인데, 이는 그들이 돌아와서 택함받은 자 메시아의 날에 청하기 위해서이다.
영들의 대주재 앞에서는 멸망하는 자가 없고 또한 멸망시킬 수 있는 자도 없다. 하늘 위에 있는 모든 자는 명령을 받았다. 똑같은 하나의 힘과 하나의 말과 하나의 불과 비슷한 하나의 빛이 그들에게 주어졌다. 무엇보다도 먼저 그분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지혜로서 찬미한다. 그들의 말에도 생명의 영에도 지혜가 나타나 있다. 그가 영들의 대주재의 이름으로 그 말씀에 의하여 그들의 길을 또 지존자 하나님의 정의의 심판의 길에 의하여 그들의 행실을 심판받기 위하여 얼굴을 들자. 그들은 모두 똑같은 목소리로 말하며 그를 찬양하고 찬미하며 경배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할 것이다. 그는 하늘의 군세와 모든 성자들과 하나님의 군세와 그룹과 세라빔과 오파님에게 부름을 받는다. 모든 힘의 천사와 모든 권위의 천사와 택함받은 자와 메마른 대지와 물 위에 있는 다른 군세와 이러한 모두가 그날에는 일체가 되어 소리를 울리고 찬양하며 또 찬미하고 축원하며 믿는 영에 의하여 지혜와 인내의 영에 의하여 자비의 영에 의하여 심판과 평안의 영에 의하여 선의 영에 의하여 그들 모두가 소리를 하나로 일치하여 그분이야말로 찬양받을 분으로 영원토록 찬양하여야 한다 라고 말할 것이다. 하늘의 일에 있어서 잠자는 일이 없는 모든 자들은 그분을 찬양한다. 또 하늘에 있는 모든 성자들은 그분을 찬양한다.
생명의 동산에 사는 모든 택함받은 백성은 당신의 거룩한 이름을 찬양하고 찬미하며 경배하고 정결하게 할 수 있는 모든 빛의 영은 당신의 이름을 영원히 힘껏 찬미하고 찬양하며 모든 육적인 자들도 이에 가담한다. 영들의 대주재의 자비는 넓고 깊으며 진노함이 없이 모든 업적과 모든 힘을, 즉 그분이 만드신 모든 것을 의인들과 택함받은 백성들에게 영들의 대주재의 이름으로 남겨질 것이다. 제62장. 택함받은 사람들은 생명의 옷을 입는다. 주님께서는 왕자들과 권세가와 귀인들과 지상에서 살아가는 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고 명령하셨다. 눈을 뜨고 택함받은 자들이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가 없는가 뿔을 올려라. 영들의 대주재는 그를 영광의 자리에 앉히고 정의의 영을 그 위에 부어 그의 입으로 하는 말로 모든 죄인과 불법한 자들을 죽이며 그들은 그의 앞에서 멸망하여 떠나간다. 그날 모든 왕자들과 권세가들과 귀인들과 마른 대지를 지배하는 자들은 그의 앞에 서게 되고 그가 영광의 자리에 앉아 의인들이 정의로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보며 그의 앞에서 무의미한 말을 할 수 없는 것으로 그를 알게 될 것이다. 태아가 태의 입구에 걸려 분만하는데 진통을 느끼는 여자와 같이 그들 위에 고통이 덮칠 것이다. 그들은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공포에 떨며 실색하고 그 여자의 아들이 영광의 자리에 있는 것을 보고 고통에 사로잡힐 것이다.
왕자들과 권세가와 지상을 다스리는 자들이 숨겨져 있는 모든 것을 지배하는 분을 칭찬하고 찬양하며 경배할 것이다. 인자는 처음부터 숨겨져 있다가 지존자가 그 능력으로 보호하고 계셨던 것을 택한 백성에게 나타내 보이신 것이라. 성인들과 택한 백성의 고난의 씨가 뿌려지며 택함받은 백성들은 모두가 그 날에 그의 앞에 서고 또 모든 왕자들과 권세가들과 귀인들과 메마른 땅을 다스리는 자들이 그 앞에 엎드려져 그를 경배하고 그 인자에게 희망을 걸고 그에게 자비를 구할 것이다. 그 영들의 대주재가 빈번히 선동하시면 그들은 당황하여 그 앞에서 물러가 그들의 얼굴은 수치와 어두운 빛으로 가득 채워질 것이다. 징벌의 천사가 그들을 맞고 그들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택한 백성을 괴롭힌 데 대한 보복을 받을 것이다. 그들은 의인들과 택함받은 백성들의 구경거리가 되고 주님의 노여움이 그들을 장악하고 주님의 칼이 그들의 피로 젖은 것을 보고 기뻐할 것이며 의인들과 택함받은 백성은 그날 구원되어 죄인이나 불법자들의 얼굴을 볼 수는 없을 것이다. 영들의 대주재는 그들의 통치자와 함께 계시며 그들은 인자와 함께 살고 영원히 함께 침식할 것이고 의인들과 택함받은 백성은 지상에서 일어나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고 생명의 옷을 입을 것이다. 그것은 영들의 대주재로부터 받은 생명의 옷이므로 영원히 낡아지지 않으며 너희들의 영예는 영들의 대주재 앞에 영원토록 존재할 것이다.